Hi, welcome to my channel One Page a Day. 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노인과 소년이 같이 이제 저녁 식사를 먹으려고 준비를 하는 장면에서 내용이 끝났는데요. 네, 소년이 빨리 이제 할아버지 식사 드시라고 하면서 할아버지가 준비되시기 전까지는 그 음식을 열어놓기 싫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에서 끝났습니다. 자, 그랬더니 I am ready now. 나 이제 준비가 되었어. 라고 the old man said. 노인이 얘기를 했다. I only needed. 나는 오직 필요했어. Time, 시간이 필요했는데 어떤 시간이냐? To wash 했으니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씻을 시간이 필요했어. Where did you wash? 자, 이 you는 노인이겠죠? Where did you wash? 자, 할아버지가 어디에서 씻으셨다는 거지? The boy thought. 자, 소년이 생각을 했습니다. The village water supply 했으니까요. 그 마을의 물의 공급이 was two streets down the road 했으니까 여기서 지금 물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마을에서 물이 나오는 곳으로 가려면 two streets 했으니까 자, 거리를 두 개나 down the road. 자, 길을 따라서 걸어가야지 물이 나오는데 어떻게 어디서 씻으셨다는 거지? 이렇게 소년이 생각을 했다. I must have water here. 자, 내가 I must have, 자, water. 물을 여기에 가져와야만 하겠다. For him, 그 노인을 위해서. The boy thought. 자, 소년이 생각을 했다. And 그리고 soap and a good towel 했으니까 비누와 좋은 타월, 수건도 가져와야지. Why am I so thoughtless 했으니까 나는 왜 이렇게 thoughtless? 자, 생각이 없을까? 한마디로 사려 깊지 못할까? 무심할까? I must get him. 자, 나는 꼭 get him. 노인에게 another shirt 했으니까 자, 셔츠 하나와 and a jacket 했으니까 자켓을 for the winter. 저 겨울을 위해서 가져다 드려야만 해. And 그리고 some sort of shoes and another blanket 했으니까 자, 신발 한 켤레와 and another blanket. 자, 담요도 하나 더 갖다 드려야겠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이제 노인을 뭐 엄청 생각하는 그 소년의 마음이 이제 느껴지잖아요. 자, your stew is excellent 했으니까 자, the old man said, 자, 얘기합니다. 너의 스튜가 is excellent. 정말 맛있다. 끝내준다. 노인이 말했다. 자, 그랬더니 소년이 tell me about 했으니까요. Tell me 말해주세요. About 뭐뭐에 대해서 the baseball. 자, 야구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The boy asked him 했으니까 소년이 그 노인에게 요청했다. In the American League, 자, American League에서 it is the Yankees as I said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자, 바로 양키즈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it is the Yankees. 자, 양키즈야. As I said. 내가 말한 대로 양키즈가 최고야. The old man said happily. 자, 그 노인이 행복하게 이야기를 했다. They lost today. 오늘 양키즈 졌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졌잖아요. The boy told him. 자, 소년이 노인에게 얘기를 했다. That means nothing. 자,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 아무래도 상관없어.
The great DiMaggio is himself again 했으니까 자, 그 위대한 디마지오가 is himself again, 그 자신이 다시 되었잖아. 한마디로 위대한 디마지오가 다시 원래 자기의 컨디션으로 돌아왔잖아. 그 자신이 되었잖아. 이렇게 노인이 얘기를 합니다. They have other men on the tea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양키즈는 have other men, 다른 선수들도 있는데요. On the team, 그 팀에는 다른 선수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소년 얘기를 합니다. Naturally, 당연한 거지. 물론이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노인이. But 그러나 he makes the difference 했으니까 디마지오는요. 디마지오는 makes the difference. 자, 차이를 만들어냈어. 한마디로 결정적인 거, 중요한 거는 바로 디마지오야. Makes the difference. 자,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디마지오야. In the other league 했으니까 다른 리그에서는 between Brooklyn and Philadelphia. 자, between A and B, 브루클린과 필라델피아 중에서는 I must take Brooklyn. 자, 나는 브루클린을 택해야만 해. But 그러나, but then, 자, 그러고 보니 I think of Dick Sisler. 자, 내가 Dick Sisler가 생각이 나고 and those great drives in the old park 했으니까 자, 그 옛 구장에서의 those great drive. 자, 여기서는 drive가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위대한 타격, 뭐 강타 타구 이제 드라이브가 치는 거니까요. 자, 그때 때린 멋진 그 drives, 타구들이 생각이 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ere was nothing, 아무것도 없어요. Ever like them 했으니까요. 이 them이 앞에 나와 있는 those great drives 해가지고 그 멋진 타격들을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그 멋진 타격들과 같은 것이 없어요. 정말 그 타격들은 최고예요. He hits the longest ball 했으니까요. 자, he는 위에 나와 있는 Dick Sisler겠죠? 그래서 Dick Sisler는 hit, 쳐요. The longest ball 했으니까 가장 긴 공을 쳐요. 근데 I have ever seen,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긴 공을 쳐요. 그래서 이 선수는 제가 아는 선수 중에 가장 멀리까지 공을 치는 선수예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노인이 질문합니다. Do you remember? 너 기억나니? When 뭐뭐 했을 때 접속사 he used to. 자, 그러면 used to 하면은요, 뭐뭐 하고 했다, 무엇 뭐 하곤 했다, 그 말에는 지금은 안 한다는 뜻이 들어가 있는 조동사거든요. 그래서 when 뭐뭐 했을 때 he used to come to the terrace겠죠? 그래서 he는 앞에 나와 있는 Dick Sisler를 가리키는 건데 Dick Sisler가 used to come to the terrace, 테라스에 오곤 했던 거 기억나? 이렇게 물어봅니다.
I wanted to take him. 자, 나는 원했었어. To take. 자, 데려가는 것을 him, 그를 fishing, 그 낚시하는데. But 그러나 I was too timid to ask him. Too to 이렇게 들어가면 너무 뭐뭐해서 못했다. 부정적으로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나 나는 I was too timid. 내가 너무 shy해서 너무 수줍어서 소심해서 to ask him. 자, 그에게 물어보기에 나는 너무 소심해서 못 물어봤어. 같이 낚시 가자 이렇게 물어보지를 못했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무 timid, 너무 소심해서. 자, then 그래서 I ask you. 내가 부탁을 했었지. 너에게 to ask 물어보라고 him 그에게 and 그리고 you were too timid. 너 또한 굉장히 너무너무 소심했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know, 알아요. It was a great mistake. 자, 그건 정말 엄청나게 큰 실수였어요. He might have gone with us 했으니까 조동사 have pp. 자, 그는 with us. 자, 우리와 함께 갔을지도 몰라요. Then 그러면 we would have that. 자, 우리는 그것을 가졌을 텐데 for all of our lives 했으니까 자, 우리의 평생 동안 그 추억을 가질 수 있었을 텐데 평생 그 이야기 같이 이 선수와 낚시하러 갔던 거 얘기할 떠들거리가 생겼을 텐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would like to. 자, 나는 뭐뭐 하고 싶어. Take the great DiMaggio fishing 했으니까 나는 데려가고 싶어. The great DiMaggio. 자, 위대한 디마지오를 fishing. 자, 낚시하는데 고기잡이에 데려가고 싶어. The old man said. 노인이 얘기를 했다. They say his father was a fisherman. 자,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his father니까 디마지오의 이제 아버지시겠죠? 그래서 들리는 바에 의하면 디마지오의 아버지가 was a fisherman. 자, 어부였대. Maybe 아마도 he was as poor as 원급 비교. 자, 그는 as poor as 자, 뭐뭐만큼 가난했을 거야. We are 우리만큼 가난했을 거야. And 그리고 would understand. 자, 우리만큼 가난했기 때문에 이해해 줄지도 몰라. 자, 이렇게 노인이 얘기를 합니다. The great Sisler's father was never poor. 자, 그 위대한 시슬러의 아버지는 was never poor. 절대 가난한 적이 없었고요. And he, 즉 그 the father, 그 아버지는 was playing in the big leagues 했으니까 자, big leagues에서 뛰고 있었어요. When he was my age 했으니까 이 he는 그 시슬러를 가리키는 거겠죠? 자, 시슬러가 나의 나이일 때 그의 아버지는 아버지도 야구 선수였나 봐요. 가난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그의 아버지는 big league에서 뛰고 있었어요. 뛰고 있는 중이었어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hen 뭐뭐 했을 때, when I was your age, 내가 너의 나이였을 때, I was before the mast 하면은요. 자, 이 before the mast라는 게 하나의 phrase로 쓰이면서 평선원으로서, 자, 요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평선원이었지. 내가 네 나이일 때 I was before the mast, 평선원으로서 나는 on a square rigged ship 하면은요, a square rigged vessel. 자, 이거는 가로로 돛이 있는 가로 돛배라고 하거든요. 가로로 이렇게 돛이 되어 있는. 그래서 나는 가로 돛배의 평선원이었고, 그리고 그 배는 ran to Africa 했으니까 아프리카로 가는 배였고, and I have seen lions. 자, 나는 사자들을 봤어. On the beaches 했으니까 해안가에서, in the evening 저녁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know, 알아요. You told me. 할아버지 저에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hould we talk about Africa or about baseball? 자, 우리 아프리카에 대해서 얘기할까? 아니면 about baseball, 야구에 대해서 얘기할까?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Baseball, I think. 야구 이야기 하시죠. The boy said. 소년이 이야기를 했다. Tell me. 저에게 얘기를 해주세요. About 뭐뭐에 대해서. The great John J. McGraw. 자, 위대한 John J. McGraw에 대해서 저에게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소년이 얘기를 했고, He said jota for J. 자, 소년이 그 J를 jota, 스페인어 발음으로 얘기를 했다. 뭐 요 정도 저도 잘 Spanish는 몰라가지고 좀 찾아봤는데 이제 이렇게 발음을 했다. He used to come to the terrace. 자, used to가 또 나왔네요. 그래서 그 John J. McGraw라는 사람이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Come to the terrace. Terrace는 그 소년이 노인에게 맥주를 사줬던 그 펍. 자, 거기에 오곤 했다. 그러니까 used to를 쓰면 자, 과거에 오곤 했다. 근데 지금은 안 와. 이렇게 굳이 지금은 안 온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도 이미 여기에 그 표현이 다 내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뭐뭐 하곤 했지만 지금은 하지 않는다. 자, 그런 내용을 표현할 때 used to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He used to come to the terrace sometimes. 자, 그가 때때로 그 테라스에 오곤 했었어. 마찬가지로 in the old days. 자, 예전에, 옛날에 오곤 했어. But 그러나 he was rough. 자, 그가 거칠었고 and harsh spoken 했으니까 말도 험하게 했어. And 그리고 difficult, 다루기 힘들었어. When 뭐뭐 했을 때 접속사 he was drinking. 자, 그가 술을 마셨을 때 his mind was on horses as well as baseball 이렇게 얘기했으니까요. 자, 그의 마음이 그 John J. McGraw라는 그 선수의 마음이 was on horses. 자, 말 위에도 있었어. 즉 경마에도 관심이 많았고 as well as baseball. 자, 야구만큼 horses, 경마에도 관심이 많았어. At least, 어쨌거나 he carried list 했으니까 자, 그는 carried, 가지고 다녔어. 지니고 다녔어. list. 자, 목록을 갖고 다녔는데 명단을 갖고 다녔는데 of 아무래도 말에 관심이 많다고 했으니까 경마에 관심이 많다고 했으니까 말에 대한 명단, 경주마에 대한 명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하면서 오늘의 한 장이 또 끝났습니다. 자, 다음의 내용도 어떻게 과연 이어질지, 어떤 리스트를 갖고 다녔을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번 장에서 제가 골라본 useful expression은요, used to라는 이 표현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저희가 최근에 be used to 동사 원형, be used to 명사 또는 동명사 이 표현을 한번 정리를 했었거든요. Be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기 위해 쓰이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 be used to 명사나 동명사 오면 뭐뭐에게 익숙하다, 자, 이런 뜻으로 쓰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나온 used to 조동사 요거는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내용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he used to smoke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 그는 담배를 폈었다. 그 말은 즉 지금은 피지 않는다. 이렇게까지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she used to live in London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녀는 런던에 살았었다. 그 말은 지금은 살지 않는다. 자, 이렇게까지 자, 과거에 뭐뭐 했었는데 used to를 쓰면 그 안에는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내용까지 전달이 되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유용한 표현이니까요. 이번에 한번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뒤에 이어서 오디오북까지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오늘의 내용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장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The Old Man and the Sea with one page a day. The seventh page. "I'm ready now," the old man said. "I only needed time to wash." Where did you wash? The boy thought. The village water supply was two streets down the road. I must have water here for him, the boy thought, and soap and a good towel. Why am I so thoughtless? I must get him another shirt and a jacket for the winter, and some sort of shoes and another blanket. "Your stew is excellent," the old man said. "Tell me about the baseball," the boy asked him. "In the American League, it is the Yankees, as I said," the old man said happily. "They lost today," the boy told him. "That means nothing. The great DiMaggio is himself again." "They have other men on the team." "Naturally, but he makes the difference. In the other league, between Brooklyn and Philadelphia, I must take Brooklyn. But then I think of Dick Sisler and those great drives in the old park. There was nothing ever like them. He hits the longest ball I have ever seen. Do you remember when he used to come to the terrace? I wanted to take him fishing, but I was too timid to ask him. Then I asked you to ask him, and you were too timid. I know, it was a great mistake. He might have gone with us. Then we would have that for all of our lives." "I would like to take the great DiMaggio fishing," the old man said. "They say his father was a fisherman. Maybe he was as poor as we are and would understand."
The great Sisler's father was never poor, and he, the father, was playing in the big leagues when he was my age. When I was your age, I was before the mast on a square rigged ship that ran to Africa, and I have seen lions on the beaches in the evening. I know, you told me. Should we talk about Africa or about baseball? Baseball, I think, the boy said. Tell me about the great John J. McGraw. He said Joda for J. He used to come to the terrace sometimes too in the older days, but he was rough and harsh spoken and difficult when he was drinking. His mind was on horses as well as baseball. At least he carried lists of